녹화 시작! 왜 비웃어?
아니, 녹화 시작했으면 말을 해야지. 그러고서 그냥 도망가네.
그거 안 갔거든.
오늘 덱은 일 등 하고 싶은 사람들 쓰는 덱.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약간 싸움꾼 총잡이처럼 남들 다 하는 것도 하기 싫고 나만의 덱으로 일 등 하고 싶은 사람들.
이번에 상향 먹은 카르마를 쓰는 덱입니다.
그럼 비밀이야.
비밀, 뭐 비밀이야.
그것만 듣고 나가면 어떡해.
그거 듣고 나가면?
음. 아, 카르마구나 하고서 끄고 나가면 어떡해.
음, 아니야. 누구랑 조합해야 되는지 모르시잖아.
아, 그걸 모르네. 아, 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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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
공유.
야, 현정아, 치워, 핸드폰 치워. 아!
아! 저기라도?
두 개, 두 개, 두 개. 아, 이거라도 먹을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
두 개도 하나밖에 필요가 없어서. 일단 이 덱 진짜 점수 올리고 싶은 사람들은 이 덱 쓰면 돼.
맞아.
겹칠 일도 없고 상대가 누구여도 이김.
맞아. 근데 그거 치감은 뭐래? 그거는 뭐랑 뭐랑 합쳐야 돼?
그러니까 모렐 말고도 그것도 그 뭐지? 그냥 그 거인 허리띠에다가 쓸데없는 지팡이 합치면 모렐이거든?
응.
근데 거기다가 그 뭐지?
음,
쇠사슬 조끼 합쳐도 치감에다가 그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 들어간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템을 그렇게 주면 좋아. 그리고
Chaos is the preferred state of nature.
I can do this.
I will protect you.
그리고 주문력 올리면은 카르마가 공속을 더 빨리 올려주거든. 공속 더 높여주거든.
음, 음,
보호막도 커지고. 그래서 쓸데없는 지팡이 잡아도 좋아. 캐릭템 완성. 아,
음.
음,
아니, 말해도 돼. 어차피 다른 걸 모르시잖아.
그런가?
어, 조합을 다 모르시잖아.
어쨌든
아니, 알 수 있어. 어차피 유튜브는 뒤로 넘기면 끝이야.
어차피 오케이.
어, 곡궁이다.
템 너무 잘 떴고 이번 판 일 등이다 진짜.
I got lucky.
완전.
음.
You'll get me next time.
이 덱에서 일 등을 못한 적이 없어.
맞아.
그리고 거짓말을 안 하네.
아니야.
<laughs>
거짓말하면 안 돼.
아니 이거 집중해야지 뭐 하는 거야.
집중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 또 좋은 게 육 렙 때 완성되고 칠 렙 때 또 완성돼. 육, 칠 렙 때 매우 강한데.
맞아. 그건 확실해.
음, 육 렙, 칠 렙 때 너무 세가지고 그 전까지 맞든 안 맞든 상관이 없고.
아이템 주세요. 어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쓸데리 없는 거 줬어. 아이템이나 주지. 아이템 주세요.
The time of man has come to an end.
With perfect tempo.
빨리 팔아.
하면 뭐해.
왜 들고 있는지 모르겠어. 오빠 견제 보러 가자.
그거 볼 필요도 없어 이래.
확실해?
어, 이 덱 그냥 진짜 쉽고 땅 세고 점수 올리는 덱.
얘 천상덱이다.
그러네. 근데 어차피 삼성 갈 것도 아니어서 여유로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겨.
<laughs>
돈을 또 받아야겠지.
팔아.
뭐를.
오케이. 이김 이런 주잖아.
음, 질 것 같은데?
에라이.
육 렙, 칠 렙, 또 팔 렙, 구 렙까지도 세. 개사기지 그냥.
응. 그 대신 좀 아이템이 잘 떠야 돼요.
겹치는 사람들도 없고 이 덱이 그냥 지금 내가 보기에 개깡패 덱이야.
응.
이건 무조건 이긴다. 내가 보기에 이걸로 우리 유튜브 떡상함. 개사기로. 너무 좋아. 이거 롤토체스 계속 해보면서 이 덱보다 더 좋은 덱이 없어.
그대가 계속 찍을 순 없잖아. 아니야. 이겼다. 역시. 나의 예상이 맞았죠?
아니 뭐 거기선 누구나 다 맞추겠다 야.
내가 아까 이긴다고 했잖아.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빠가 미안해.
걔 넣으면 안 돼.
음. 뺄까? 제발 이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할까 그냥?
아니, 아니.
이거 할까?
아니, 아니.
천상 천상.
아니, 아니.
이자 받아야 돼.
걔 팔아.
지면은
이겨.
<laughs> 이경우세다 이경우세. 일단 이거라도 얘 줘야겠다. 그지?
뭐, 뭐. 아, 이렇게, 이렇게.
됐다.
백이랄? 이렇게 발릴 줄 몰랐지. 아휴, 어중간하다, 어중간해. 다들 뒤집게 먹겠지? 왜? 여기 뒤집게 나오면 꼭 뒤집게 나오더라고, 아이템에서.
뉴스가 필요가 없어.
근데 뭐 웃겨.
꼭 만들어야지.
그렇구만. 그래도 쪽수가 많은 거랑 쪽수가 안 많은 거랑 다른데.
상관없어. 다 케일 밥이야.
냠냠. 천상.
Balance above all else.
우린 천상꾼.
I have my orders.
꾼이야.
꾼이야.
천상.
이거 봐, 다 쌈쿤 총잡이 간다고.
음, 오, 마이.
나이스.
나이스.
I love a challenge.
천상 가는 애들 좀 있어.
어? 상관없어.
천상 가는 애 두 명.
어차피 삼성 띄울 거 아니야.
카르바다.
Now we prove our courage.
뽀삐 빼. 인정? 잠시만. 인정?
인정.
당연히 얘한테 들어갔겠지? 예, 그렇지.
음. 걔랑, 마스, 걔랑 자라 바꿔줬으면 좋겠어.
아이씨, 일성짜리. 어?
이렇게 둘이 바꿔줬으면 좋겠어. 카사딘이랑.
음, 오케이. 다음에 참고할게.
마이 보여줘.
짱 좋다, 그지?
개사기야. 카사딘이 너무 좋아. 그리고
야호.
Your skills are inferior.
아, 너무 잘 풀렸는데? 이 덱 진짜 망해도 너무 사기 덱이라.
음.
이 덱의 또 가장 큰 장점, 우리 영상을 보는 사람이 별로 없어.
<laughs>
그래서 아무리 좋아도 쓰는 사람이 없어서 이 영상 보는 사람들만 쓸 수 있어. 가장 큰 장점.
그렇지, 그렇지.
이걸로 영상 하나 올리고 이게 천상 같은 게 잘 안 떴을 때 변형해서 쓸 수 있는 덱이 있단 말이지.
응.
그것도 그렇지, 그렇지.
기대해주세요.
아, 쟤 어디 가노?
자기 혼자 죽으러 갔어.
지는 거야 이거.
아니죠? 나 안 먹으러 가.
이거 먹을게. 돈 많이 모았어 일단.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거 줬으면 좋겠다. 허리띠. 이제 허리띠 먹으면 되지.
음, 그렇게 해도 되고. 연운 먹어서 얘 줘도 돼.
음.
그렇지.
오, 자야.
Chaos is the preferred state of nature.
이거는 이게 낫지.
그래도.
레벨업 해서 팔까?
응, 레벨업해서 걔 넣어.
뭐
카르마 넣어야지.
카레 만들까?
응.
오케이, 인정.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러네. 좀 애매하네.
일단 캐릭터 완성시키고 걔 줘야 돼. 카르마 줘야 돼.
대검. 음, 오케이. 아, 케일이 대검 가지고 갈 일은 없으니까 얘 주자.
그래.
연운. 뭐냐, 뭐가 갑자기 훅 죽었다?
상대방도 훅 죽고 우리도 훅 죽었어.
아, 뭐야, 콩보. 괜찮아, 괜찮아.
아프다.
이렇게 이자 받을 거야. 씨.
<laughs>
개빡치네. 괜찮아, 괜찮아. 맞아도 상관없어.
아, 레벨업해서 너무 미치더라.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어.
불변의 법칙이야. 이제 이델 사고 케일 사고.
내가 보기에 이거 쓸데없는 지팡 있잖아.
응.
그거 지감템보다 레드가 더 좋아.
레드가 누군데?
거인의 허리띠랑 그거 쇠사슬 조끼. 왜냐면,
두 개가 필요하잖아, 그럼.
아, 그러니까 그냥 알려주는 거야. 그게 더 케일템에 더 적합해.
가서 뭘로 가잔 건데, 그래서?
지금은 그냥 해야 돼. 그리고 여기 또 바퀴 봐야 돼.
아야, 아야, 아야.
그냥 맞아도 돼.
파원이시네.
상관없어. 케일은 수은이 있거든. 껄껄껄껄.
오케이, 사천상.
완벽.
이 덱의 기본은 사천상이야, 그지?
응. 사천상 삼 검사가 기본이야.
그지? 사천상 삼검사가 기본이지. 그래서 이게 천상이 잘 안 뜨면은 이천상하고 시공간 띄워서 써도 돼.
그거 왜 지금 말해?
그래도 뭐 쓰는지 사람도 모르니까 그 다음 덱에 이제 보러 오겠지. 어, 이 사람 플랜이 있네. 딱 생각을 하겠지.
방금 전까지 말 안 하기로 했었잖아. 내 말이 중요하고.
어머, 말한 걸 어떡하라고. 실수야, 실수.
<laughs> 응.
했냐?
항복해라.
애가 항복해라 아는 사람 없다고. 우리 영상 보는 사람 없어서.
<laughs> 우리 유행어야.
진짜 구독자 너 그거 너 찾고 싶은 사람 있다며. 일단 템 먹혀야지.
아, 저희의 첫 구독자님을 찾습니다.
누군지
지금 구독자가 두 명이거든요. 근데 한 명은 오빠예요. <laughs> 한 명은 누군지 몰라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첫 구독자다. 그러면 댓글에 당근을 올려주세요.
읽은 사람도 그냥 다 당근 올리겠네. 그러면 안 되잖아. 구독자인 걸 인증하라 그래야지.
당근 흔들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뭐든 간에 댓글 많이 달리면 좋으니까.
맞아.
그러면은 우리가 뭐 해주나? 첫 번째 구독자니까.
첫 번째 구독자니까 음, 마음을 드릴 순 있지.
양심이 없네.
뭘 해드려? 뭐 해드릴 게 없어.
아니, 우리가 독일에서 한국 갈 때 선물 하나 사가, 사드리는 거지.
응.
독일에서만 있는.
지금 돈이 없어, 오빠. 돈을 벌고 생각을 해야 돼.
아니, 세 달 후에 우리 구-, 이거 잘 나가, 유튜브 이제. 세 달 후에 한국 가면은 첫 번째 구독자님께 독일에서만 살 수 있는 그런 아이템 하나 보내드리자.
그래.
오케이, 콜. 실수 누른 거 아니야? 어, 우리 영상 안 보고 있고.
<laughs> 빨리 세일이 떠야 되는데.
막태도 열심히 하고 있다고.
열심히 하면 뭐해, 지는데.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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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사연패야, 사연패.
이게 레드야, 이게 레드.
알아, 그건.
음. 아니, 구독자분들 모를 수도 있잖아.
에이, 구독자분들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카르마. 아이씨, 왜 사, 카르마. 돌려?
그럴 필요가 없어, 이 덱은. 편안히 있으면 돼. 아, 이건 돌리자.
편안히 긴 육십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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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약간.
얘 어디 들어가지? 이 자리? 하나 빼자, 지금.
그래라.
삼검사가 낫다, 지금. 그지?
어.
아, 또, 나이트.
미안다. 약간. 이.
음, 음, 그만.
Let's just start shooting.
다 만들어졌다. 이제 케일만 뜨면 돼.
응.
오, 삼검사 들어가자마자 날라다니네.
그러네.
제발!
뭐지? 누가 흉 날아갔는데?
<laughs> 라칸이 먼저 맞아. 와, 이렐리아. 딜량 일 등이야.
오.
일성에 템 하나도 없는 게.
<laughs> D.
아, 그만. 차라리 칠 레벨에서 카르마까지 넣는 생각을 하자.
그래. 아이템 먹을 준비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호!
부끄러우셔.
아니, 그럼, 니가 그럼 계속 말을 해.
<laughs> 어, 연은이다.
어, 연우.
어, 가, 오, 라칸한테 주면 되겠다, 푸아.
가져가자.
어, 오케이.
케일이다.
아,
Galaxy must be purified.
갈아버려. 아이템.
뭐가?
됐었어. 그럼 자야 거기 안 둬도 되는데?
여기다 놔도 돼?
푸아 좀 줄래? 어, 어, 어.
여기다 놔도 돼? 오케이.
푸아 좀 줄래?
기다려봐.
왜 안 줘?
후아가 아니라 그거 줘야 되잖아.
뭐?
쇼진.
어,
야, 케일 딜 못하는데, 지금? 여기 갇혀가지고?
음, 앞에 카르마 앞에 놔두면 안 되네.
아니, 자야를 옆으로 한 칸 빼놨으면 되잖아. <laughs> 너, 니가 글로 옮기라고 해서 케일 못 때렸잖아, 이거. 아, 이거 솔직히 인정할 거 인정해.
내 탓 아니야.
아, 오케이. 니 탓은 아니지.
왜 내 탓이야, 그거.
니 탓은 아니라 그랬는데 왜 니 탓이라 그래.
그럼 고연포를 줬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다시 놔둬.
뭐래.
카르마 다시 놔둬봐.
아, 여기다 두자. 그래야 케일 바로 앞으로 가지. 여기다 하면 돌아가잖아.
아니, 위치를 바로 다시 놔둬봐. 방금 자야랑 연결됐었잖아.
아니, 이게 어떻게 자야랑 연결이 돼, 여기서. 한 칸 떨어져 있는데.
될 수도 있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Good, good, D. 됐다. 나이스. 아, 내가 생각하는 게 이게, 이거 있잖아. 치감.
응,
치감을 라칸한테 줘. 왜냐면은 체력이 올라가니까 얘네가 수호자잖아.
응,
그러니까 체력 그거 보호막 버프를 받잖아.
응.
그렇게 주고, 이거 두 개 합친 걸 케일한테 주는 거야. 그럼 이거, 어, 그럼 범위로 파쇄 걸리거든?
파쇄검은?
범위로 애들이 못 움직여.
그래?
어. 그거 내가 아까 생각한 건데, 어? 잠깐만. 그리고 또 이게 방어력이랑 마법장이 올라가니까 또 케일한테 또 좋잖아, 그치?
음, 뒤한다.
일단, 어, 뒤 달려.
D.
여기 좀 뽑으면서, 어.
이들.
오케이.
D.
응.
D.
응. 그럼 할까?
그래. 아니야, 해.
어, 해.
D.
응.
어이구.
어, 야, 뭐해?
없었어, 없었어. <laughs> 없었어, 없었어. <laughs> 없었어, 없었어. 없었으면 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다고. 너 왜 그래?
알았다고 안 했잖아.
아니, 자기가 잘못해놓고. 와, 킬.
네, 캥한테 고연표 줘도 될 것 같아.
어, 뭐야, 폭파가 뭔데? 그건 맞긴 해. 뭐 필요해?
연운. 투어줘야지. 맞지?
오케이, 오케이.
달려.
각 나왔을 때 이거 한번 보여줄까? 어차피 우리는 유튜브 보여주는 사람들이니까. 이건 우리가 일 등이야.
뭘 보여줘?
이거, 그, 범위 파쇄검.
화세가? 못 주잖아.
팔고서 다음 일성 나오면 그때 넣으면 되지. 아니야? 그냥 일단 일 등 하는 거 보여줘?
응.
그래, 이번 일 등 하는 거 보여줘. 그 다음에 이거 파쇄검 하는 거 보여주자.
응.
오케이, 오케이. 합의.
With honor. Make it quick.
돌려.
돌린다.
응. 어.
낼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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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데? 응.
라칸 가논에 있어?
라칸 가는 사람이 어딨어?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어, 여기 있다. 라칸이 아니라 난 케일이랑 이렐을 찾고 있었는데.
이거 주면 안 돼? 어, 마파 단단하다.
아, 케일 진짜 범위들 좋다. 그치?
응.
저게 누구 주지?
아직 아이템 나올 타이밍이 있으니까.
오케이.
응.
Good. 아, 얘네 안 팔았다. 팔아서 이자 받았어야 돼.
자야가 이성이 안 된다는 게 말이 되냐?
상관없어. 근데 좀 이성 되나 안 되나. 얘가 얘 이성은 좀 그래도 쓸만하지. 얘 이성이 제일 중요한데. 레벨업을 하고 돌리는 게 케일 이성 찍기 더 좋겠다. 그지?
그건 그런데 일성인데 일 코인인데 이성이 안 되는 게 말이 안 된다고.
그래
필요는 없어도 안 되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왜 안 될 수가 있어?
나이스. 잘 막았다.
삼성이 있는 것도 아닌데 잘.
그러니까 이래서 나는 reroll을 싫어해. 그래서 이렇게 reroll 없는데 삼성 안 떠도 되는 덱이 좋아 난. 삼성 두 개 노리고 있지. <laughs> 근데 팔렙 찍어서 발키리 그 생각하는 게 나아. 그지? 아니면 얘네 두 개 삼성이랑 케일 이성 노리던가. 당신의 선택?
헤일은 지금 찾으면 안 돼. 쉬울 거야, 오빠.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까지 넌 라칸 때문에 돌린 거야?
응.
라칸 하나만 보고?
응. 짜오도 있잖아.
음, 오케이.
짜오가 일성인데.
I will defend the stars.
아이템 먹을 준비하시죠?
오케이. 이 릴리아가 엄청 좋다.
어, 요새 너무 렉 걸려.
어우, 쉣. 어, 아니, 뭐야.
돈밖에 안 나왔네. 짜오다. 돈 모으고 레벨업해.
케일 이성 때문에 돈 모으면서 레벨업 하는 게 나아.
응.
그냥 간단히 따졌을 때 얘 이성, 얘 이성, 얘 삼성 노릴 수도 있는데 우리한테 중요한 건 케일 이성이니까 그게 나은 것 같아. 저게 누구 주지? 아, 라칸 줄까?
기다려.
이거 무슨 템 만들고 싶은데?
모르겠네.
음.
난 조개랑 관련된 템들을 잘 몰라. 오빠가 생각해야 돼, 템을. 난 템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아우.
어우.
Gotta die sometime.
징크스한테 인피 두 개를 줬네.
차라리 주검을 주지.
어.
Where am I?
신비술사다.
신비롭다. 이거 어차피 팔 거니까 그럼 얘 준다.
응.
이 친구가 들어갈 자리는 없지.
당연하지. 들어가려면 룰루가 들어가야지.
음.
와, 일 등 뭐냐? 무슨 덱이야, 쟤?
케일덱.
케일 덱이야?
제기라 케일덱을 가는 사람이 있잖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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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카르마랑 같이 있는데 그냥 죽었어. 응? 아, 뭐 이 덱 개사기네 뭐 했는데 왜 이러냐?
케일이 물리면 다 먹지, 당연히. 같이잖아.
안 같아 이거는.
왜? 다 이동해서?
아, 이건 돌리자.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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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루 만사?
아, D.
아,
The galaxy must be purified.
D.
Stars hear me.
아야야, 얘가 일 등이구나.
아, 까비.
고연포를 넣어야 되네.
Planet will be purged of criminal filth.
고연포 넣으니까 훨씬 공속이 빨라서 더 좋은 것 같아.
음, 참고. 어, 이건.
쇼진이지.
근데 그럼 이, 이성을 합쳐줘. 그래도 카르마 삼성 노리겨, 어차피.
어, 그게 맞지.
오케이.
아이고야.
음, 안 먹어.
음,
이거 할까?
아, 팁? <laughs>
똥 같네.
사람한테 줘.
음, 그럴라고. 뒤 찾자.
돌릴게.
응. 찾아, 어.
돌릴게. 걸어. 돌릴게.
응.
라칸, 라칸. 돌릴게.
응, 응.
돌릴게.
응. 돌려. 돌려.
어, 미포.
누구 주지?
그냥 얘나 줘.
얘 줄까? 혹시 얘도 죽지 말라고?
그래, 그래.
응.
케일덱 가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졌어?
Have a wonderful day.
아야. 고연포가 답인 것 같은데.
어, 그런 거 무조건 찍어야겠네.
기?
어. 아니, 케일 이성이 아직도 안 떴어.
기? 애들이 가서 그래. 기?
응. 아니, 다들 쌍꾼 총잡이 가신데 왜.
어. 아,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아니,
그니까. 어쩌지?
이 영상도 망한 것 같아.
그니까.
이 영상 보여주면 무조건 일 등 해야 돼.
그니까.
얘 여기로 옮겨. 걸려서 아이템까지만 가봅시다. 해외 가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아니, 원래 이렇지 않은데.
아, 우리 죽길 바라겠다, 다들. <laughs>
죽었는데? 말할 필요도 없으십니다. 네, 죽었어요. 아, 씨.
아,
아, 뭐야? 케일했다 자야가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그지?
음.
이러면 나도 싸움총잡이 하지.